돈에 대한 마인드. 저는 돈에 대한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돈을 벌려가는 목적. 내가 돈을 갖고 싶은 이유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돈을 모으고 관리하다 보면 그 목적을 대부분 다 잊어버립니다. 우리 뭐 장사를 하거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도 그럴 거예요. 내가 직장을 다녔는데 처음 직장 들어갈 때 직장을 들어간 목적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1년, 2년 직장생활 하시다 보면 그 목적들 대부분 다 잃어버리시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 많죠. 그만 하고 싶은데도 어쩔 수 없이 내가 돈이라는 요소 때문에, 내가 받는 월급 때문에 계속 다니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돈도 저는 목적이 성립이 돼야 돈을 모으는 것도 훨씬 더 빨리 잘 모을 수가 있고요. 또 똑같은 돈을 모아도 만족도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을 중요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주도 내려온 지가 지금 17년 정도 됐거든요. 2003년 1월 달에 제가 여기를 내려왔는데, 제가 내려올 때 제주도에서 회계 컨설팅 회사를 크게 좀 한번 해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내려왔어요. 크게 한다는 건 좀 경제적으로 돈도 많이 벌고 위치도 명예도 좀 올리고 뭐 이런 목적이 있었겠죠. 제주도 와서 제 목표는 거래처가 한 1,000곳 정도 되는 그런 회계 컨설팅 회사를 만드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1,000곳 정도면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보통 회계사무소가 거래처가 한 100곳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회계사의 한 10배 정도 되는 규모로 하고 싶다는 목적을 가지고 내려왔어요. 내려서 5년 정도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러면 1년에 한 200곳 정도씩 만들어가죠. 5년 안에 1000곳을 만들려면. 2년 정도 됐을 때 중간 결산을 해봤어요. 2년 정도 되면 한 400곳 정도 됐을 때 이제 그 목표에 따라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 거죠. 한 2년 정도 됐을 때 500곳 정도 돼 있더라고요. 계산해보니까. 목표를 잘 달성하고 있었죠. 저는 굉장히 그 목표에 대해서 좀 뿌듯했어요. 아, 내가 목표를 했던 것보다 약간 초과 달성했기 때문에 내가 정상적인 길로 잘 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내 주변을 좀 돌아봤어요. 그때 저의 삶은 제가 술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교회 다니기 때문에 술을 안 먹는데 그 당시에는 불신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술도 새벽같이 맨날 먹고요. 제주 사람도 술 잘 먹더라고요. 서귀포 사람 술 잘 먹나요? 제주시는 진짜 많이 먹어요. 서울에서는 술을 먹어도 보통 전철 끊기기 전에 끝내거든요. 그래서 전철 타고 가야 돼. 안 그러면 택시비가 한 2만 원, 3만 원 되는데 여기는 술 먹고 집까지 걸어가는 거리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항상 술 먹고 집에 걸어갔거든요. 한 20분, 30분씩. 보통 6시에 약속을 잡더라고요. 제주도니까. 서울은 7시에서 8시에 약속을 잡아요. 끝나고 바로 와도 7시, 8시 되니까. 근데 제주도는 6시부터 약속을 잡아서 새벽 4시까지 술 먹는 게 다반사더라고요. 새벽 4시까지 술을 마셔도 아침에 출근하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왜냐면 9시까지 출근하는데 저희 집에서 저희 사무실까지 걸어서 5분이거든요. 그중에 신호대기가 한 3분이고요. 그냥 실제로 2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술을 늦게까지, 일찍 시작해서 늦게까지 먹고 이런 삶을 제가 한 2년 정도 했어요. 그만큼 많은 모임을 했다는 거죠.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한 달에 한 번 있는 모임만 25개였어요. 한 달에 한 번 있는 모임이. 한 달에 한 번 있는 모임의 절반은 제가 총무를 했어요. 회계사이기 때문에 총무를 다 맡겨요, 가면. 또 그 당시엔 제가 20대였으니까 부려먹기 딱 좋잖아요. 보통 20대부터 한 60살까지는 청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제주도에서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같은 분도 저희 형님 형님 하면서 되는 이게 호칭이 통하는 데더라고요. 그렇게 25곳을 절반은 총무를 맡았으니까 총무 맡으면 보통 모임 있기 전에 한 번 더 만나잖아요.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 달 모임만 해도 한 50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죠. 하루에 한 2개, 3개 모임을 계속 소화를 해야 되고 그런 모임 가면 다 술이죠. 밥 먹고 술 먹고 노래방 가고 이런 삶을 제가 한 2년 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거래처가 그 정도 됐고 또 매출도 늘고 뭔가 돈도 모아가는 것 같았어요. 거래처가 는다는 것은 일단 돈의 사이즈가 다른 거죠. 씀씀이도 커지고요. 그랬을 때 제 주변 사람들 삶은 어땠을까? 제가 새벽 4시에 들어가면 저희 애들 얼굴을 못 봐요. 저희 애들이 지금 넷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한 명이었는데 걔 큰 애한테는 되게 미안해요. 그게. 큰 애하고 놀아준 경험이 거의 없어요. 맨날 4시에 들어가고 주말에도 제주도는 행사가 많잖아요. 주말에 체육대 이런 향후의 행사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런데 쫓아다니고. 그러니까 가족들이 제 얼굴을 거의 못 보던 시기였어요. 저희 직원들은 사장님이 영업을 너무 잘하니까 그게 직원들한테는 굉장한 스트레스였어요. 왜냐하면 원래 직장생활이라는 게 내가 안정이 돼서 좀 편한데 매일매일 새로운 거래처가 하루에도 2개씩 3개씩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그 거래처를 소화해야 되는데 직원 한 명이 보통 거래처 한 30개 맡으면 이제 풀로 차요. 하루에 2개씩 이렇게 거래처가 들어오면 매달 직원을 뽑아요. 그만큼 거래처가 많이 들어오니까 자기 일도 소화를 해야 되고 거래처도 특징을 이해해야 되는데 또 직원이 또 들어와요. 직원을 또 가르쳐야 되고. 그러니까 직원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도 지금 내 처신을 못하고 있는데 새로운 직원이라서 그걸 가르쳐야 되고.
직원이 매달 하나씩 한 명씩 늘어나면 사무실이 계속 늘어납니다. 사무실 컴퓨터 사고 공간 스페이스 넓히고 이것도 일이 되는 거예요. 그걸 계속 가족이 늘어나면서 거래처가 늘어나고 일이 늘어나고 이사를 계속 해야 된다. 이걸 생각해 보세요. 직원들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걸 이제 참고 한 2년 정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물론 직원들도 많이 나갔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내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힘들다는 거 제가 봤어요. 그런데 저한테는 5년만 있으면 나는 이제 1,000개 만들고 그러면 한 달 매출 어느 정도 되고 이익이 어느 정도 되니까 우리 가족들도 행복하고 저희 직원들도 행복할 줄 알았어요. 저희 가족들도 아빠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회사를 크게 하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겠죠. 여유가 생기니까 이제 가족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고 놀러 다닐 수가 있고, 또 직원들도 제주도 회사들이 다 작은데 영세 회사인데 한 1,000개 정도 거래처를 가진 조직이 갖춰진 그런 회사라면 직원들도 뿌듯할 거라고 봤어요. 직원들이 회사에 들어왔을 때 회사가 크고 내가 승진하는 게 보이고 또 그렇게 올라가면서 연봉이 올라가고 이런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면 행복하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2년을 버티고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몸은 힘들었는데 술로 쪄들고 시간은 항상 일하면서 보냈지만 마음은 굉장히 뿌듯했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2년 반만 있으면 나의 목표는 달성이 된다. 그때 이후에는 나한테 굉장히 큰 행복감이 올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나가면서 자기 할 수 있는 말을 이렇게 직설적으로 하는 직원이었거든요. 저한테 굉장히 좀 거슬렸던 직원이죠. 워낙 자기 속마음을 잘 얘기를 하니까. 그 직원이 나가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회계사님은 거래처 1,000개 만들면 5,000개 목표로 세우실 분이에요. 이러고 나갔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저한테 원망의 소리로 화를 내면서 얘기하고 나갔어요. 그 직원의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회계사님은 거래처 1,000개 만들면 5,000개 만드실 분이에요. 또. 그리고 5,000개를 향해서 또 새벽 4시까지 계속 열심히 일하실 분이라고 하고 나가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 자신 한번 바라봤어요. 제가 저 자신을 바라봤더니 제가 그러겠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1,000개 절대 만족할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항상 목표를 세워놓고 목표를 향해서 제 에너지를 다 투자하고 그 다음에 또 목표를 세우고 또 달려가고, 이게 저의 삶이었어요. 그 당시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저 자신을 제가 딱 보더라고요. 근데 그 직원이 얘기를 해주니까 더욱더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1,000개 만들고 5년 동안 고생하고 1,000개 만들고 또다시 5,000개를 만들면 아마 5년 동안 5,000개 만든다 목표를 세우겠죠? 그러면 제 가족과 제 주변 사람들은 또 불행한 거예요. 저의 목표를 위해서 보조를 맞춰줘야 돼요. 제가 의사결정권을 갖고 있으니까 제 뜻에 따를 수밖에 없죠. 그게 불만이 있든 아니면 공감을 하든. 아마 대부분 근데 불만을 갖겠죠. 제가 이 목표에 대한 생각을 그때 정립을 한 것 같아요. 아, 회사에 대한 목표를 이렇게 세웠을 때 내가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이 아름다운 것 같지만 또 좋은 말로 보면 굉장히 열정적이고 참 열심히 한다. 이런 말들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 내면 속에서 나 자신을 바라보면 결코 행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게. 과연 내가 회사를 키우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 근본적인 목적을 한번 돌아가 봤죠. 내가 회사를 왜 1,000개 만들려고 그랬지? 5년 동안? 결국은 나도 행복하고 내 직원들도 뭔가 행복한 목표를 세워주고 저희 가족들에게도 어떤 여유 있는 그러한 경제적인 자유를 주려고 그 목표를 세웠단 말이죠, 저는. 그런데 그 목표가 계속 연장이 되고 그때가 제가 경제적 활동을 못할 때까지 계속 갈 것 같아요, 저는. 60이든 70이든. 그럼 저한테 제가 세웠던 진짜 목표는 언제 오냐 이거예요, 저한테. 경제적인 자유, 누릴 수 있는 행복, 그게 언제 올까? 평생 안 올 것 같더라고요. 제 몸이 다 하는 한 저는 그렇게 갈 거니까. 제가 회사에 대한 목표를 제가 바꿨어요. 아, 거래처 1,000개, 5,000개, 이게 정말 무의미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저는 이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그래서 목표를 좀 바꿨습니다. 그 행복이란 게 뭐냐면 일단 내가 즐거워야겠다. 내가 즐겁지 않고서 주변 사람이 즐겁고 행복하려는 건 있기 힘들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하면서 미래의 어떤 행복감을 위해서 제가 지금 행복을 담보로 잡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이 삶이 행복해야 그게 끝까지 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일을 하는 게 행복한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하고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일을 할 때 이 일을 해서 나한테 어느 정도 행복감이냐 그걸 판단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제 주변 사람들이 행복한가, 제 가족들이 또는 저희 직원들이 행복한가. 세 번째는 사회에 얼마나 기여를 하나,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사회적인 가치가 있나. 이 세 가지를 보고 결정하려고 노력을 해요. 물론 완벽히 그렇게 하지는 못해. 하다 보면 이제 균형점이 좀 무너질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 목표를 가지고 일을 선정하는 것과 그냥 돈만 보고 일을 선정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가 옵니다.